야가 빠진 제독!
해적의 적!
무슨 염치로 여기로 온 거냐?
처음 만나는군, 제독. 내가 단죄당의 두목 대행인 시카르드다.
먼저 회담 자리를 마련해줘서 감사하네. 두령 힐피어의 전언이 있다면 들려줬으면 하네.
내가 요구하는 건 딱 한 가지. 야만족과의 화합 정책을 철회하라는 것이다. 림사로민사는 해적의 도시다. 해적이란 착오로 먹잇감을 노리고 죽이고 빼앗는 법이다. 그걸 부정한다는 건 이 나라를 부정하는 것과 다를 바 없어.
옳소, 옳소!
우리는 해적이다!
모조리 빼앗으라고!
해적은 언젠가는 사라져야 한다네.
뭐라고?
해적이 사라져?
물론 이 나라는 해적업이 있어 발전할 수 있었네. 하지만 그건 역사의 일부일 뿐 전부는 아니라네. 우리의 선조는 북해 제도에서 왕의 탄압을 피해 이 바일브랜드 섬으로 오게 되었네. 전쟁에서 패한 선조들의 생활은 궁핍했고 코볼드족과의 대립 때문에 내륙 지역 개발도 어려워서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해적업에 뛰어들었다네. 하지만 우리는 제국이라는 강대한 적 앞에서 에오르제아의 각국과 동맹을 맺기 위해 해적 금지령을 발표했네. 이 또한 살아남기 위한 수단이었지. 그 결과 우리는 제국과의 전쟁에서 여러 번 승리를 거뒀네. 게다가 동맹을 맺고 무역이 활발해진 덕에 이 나라는 약탈을 주요 산업으로 삼고 있을 때보다 훨씬 풍요로워졌지. 그리고 지금은 제국의 정세가 아주 불안정한 상황이라네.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웰리트와 보지아 같은 식민지도 독립을 이루겠지. 그럼 에오르지아 최고의 항해수를 보유한 우리는 무역의 승자가 될 수 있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를 손에 넣게 될 것이네. 시대가 그리 바뀌어도 여전히 약탈에 집착할 텐가? 그래서는 림사 로민사라는 거함은 자유의 바다로 헤엄쳐 나갈 수 없을 걸세. 우리가 그 새로운 시대의 바다를 제패한다면 코볼드족과 사악인족도 승무원이 되는 거함 바일브랜드를 출항시켜야 하지 않겠는가?
아무리 아무리 그 말이 맞다 해도 난 해적이다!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라고 할 줄 알았다면 오산이야! 그래도 우리가 나라를 상대로 전쟁을 시작한다면 양쪽 다 무사히 끝나진 않을 테지. 제독, 아니 멜위브 씨, 당신도 원래는 해적단 은모래 일가의 두목이라 들었다. 그렇다면 우리의 전통은 알고 있겠지? 해적끼리의 분쟁은
1대1 결투로 정하자 이 말인가? 좋다. 림사 로민사의 대표로서 그 도전을 받아주지.
아직 끝나지 않았어! 상대가 쓰러질 때까지 결투다! 결판을 내고 싶다면 날 죽여라!
두목이다!
힐피어 두목님!
이미 결판은 났다. 네 녀석의 목숨을 빼앗지 않아도 말이지.
두목!
누워있는 동안 부하놈이 배를 끼치고 말았군. 잘 들어라. 갈라디온 협정을 체결했을 때부터 우리 단제당은 림사로민사라는 배를 탄 것이다. 그 배의 선장은 여기 있는 멜위브 제독이고, 그 배가 나아갈 곳은 선장이 정한다. 그런 것조차 잊었단 말인가? 그러니 이제 와서 불평하지 말란 말이다.
하지만 우리는 해적입니다. 그것을 포기하라니 저는...
멍청한 놈! 아직 젊으면서 뭘 두려워하는 것이냐? 잘 들어라. 내가 생각하는 해적은 약탈자가 아니다. 자유와 바다를 사랑하고 인의를 중시하는 멋진 녀석들이다. 약탈만이 능사인 줄 알았던 고지식한 해적은 나로 끝내야 한다. 너희들은 새로운 해적, 새로운 단죄당을 만들어라. 그럴 만한 능력이 있다고 판단했기에 널 두목 대행으로 선택한 것이다. 시카르드, 너라면 할 수 있겠지? 좋아. 각오는 정해졌다. 귀찮게 해서 미안했다, 제독. 우리는 당신의 결단에 따르겠다.
고맙다, 힐피어.
<laughs> 아까 그 결투에서 뽑아든 것은 섬멸자 쪽이었군. 해적을 새로운 길로 인도하는 총의 이름이 섬멸자라니. 멋진 척은 혼자 다 했구만. 안개 수염은 산채로 사라졌지만 난 곧 죽어서 사라질 것이다. 하지만 이 오랜 해적 시대의 진정한 막은 제국의 숨통을 끊고 모든 전투가 끝나는 그날 내려지겠지. 앞으로도 폭풍우와 거친 파도가 기다리고 있겠지만 우리를 이끄는 키는 당신에게 맡기겠다, 제독.